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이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총정리 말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한 칠십 일의 프로그램을 육십구 일에 예언이 성취된 직후에 중단하셨다. 육십구 일의 간극의 시간에 신부교회가 휴거로 옮겨지면 칠십 일의 마지막 한 일의 대환란으로 진입한다. 그래서 칠십 일의 프로그램이 중단된 직후에 하나님은 교회를 등장시켜 놓으셨다. 예루살렘 입성으로 육십구 일의 예언이 성취된 지 오십칠 일 만에 오순절 사건으로 교회가 등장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을 위한 특별계획 칠십일 의 기간 동안 교회가 함께 공존하는 것을 계획하지 않으셨다. 성경에서 이스라엘과 교회가 명백하게 구별된다. 교회를 위한 프로그램과 이스라엘을 위한 프로그램 칠십일 회가 명백하게 구별된다. 육십구 일회가 성취되고 중단된 기간 이천 년 동안 간극의 시간을 이 땅에 존재하도록 계획하신 것은 참으로 놀라운 것이다. 이스라엘을 위한 프로그램과 교회를 위한 프로그램이 섞이지 않도록, 이스라엘을 위한 프로그램과 교회를 위한 프로그램이 섞이지 않도록 이스라엘을 위한 칠십 번째 일회가 시작되기 전에 신부 휴거 교회들을 이 땅에서 천국 예루살렘성으로 옮겨 놓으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참으로 놀라운 것이다. 요한계시록의 교회라는 단어가 스물다섯 번 등장한다. 대환란 기간에 해당되는 계시록 사 장 십팔 장까지는 교회라는 단어가 아예 등장하지 않고 있다. 요한계시록에 삼십 번이나 등장하는 이스라엘 단어가 계시록 사 장 십팔 장까지 스물여섯 번이나 기록되어 있다. 교회는 칠십 일의 예언 성취가 중단된 간극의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다. 계시록은 칠 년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천이백육십 일, 마흔두 달, 한때, 두때, 반때로 표현하였다. 천이백육십 일은 두 증인을 세워서 활동하는 기간이다. 천이백육십 일은 유대인의 보호 기간임을 상징한다. 마흔두 달은 적그리스도가 상상을 초월한 잔인함으로 활동하는 기간이다. 천이백육십 일과 사십두 달을 합치면 칠 년 대환란 기간이다. 이방인 구원의 시대가 종료되면 이천 년 동안 보류된 유대인의 한일회가 칠 년 환란이 가동된다. 예루살렘성 중건시부터 예수님 십자가 죽으심까지 육십구 일회가 이루어진 것이다. 유대인의 한일회가 가동되기 위해서는 이방인 교회 시대가 반드시 종료되어야 한다. 이방인 교회 시대는 칠 년 환란 전에 죄와 허물을 마치고 이방인 교회 시대는 종료된다. 이방인 교회 휴거가 칠 년 환란 전에 일어난다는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의 어미하신 말씀이다.
예수님의 어린 양 신부들은 신랑 주님과 혼인잔치할 아름다운 신부이다. 신랑 주님께서 아름다운 신부를 칠 년 환난 불 속에 집어넣어 죄 속에 더럽히고 불 속에 태우고 죽이고 짐승표에 무릎 꿇어 사망에 넣어서 더러워진 신부와 결혼하는 신랑은 없다. 주님의 총애를 받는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들을 대환란의 불 속에 넣어 데려간다고 말하는 자들은 영적 병에 걸린 자들이다. 칠 년 환란기 전 삼 년 반 천이백육십 일간 두 증인이 활동하는 것은 이방인 교회 시대가 끝났음을 말해주는 것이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 십사만 사천이 대환란 전에 보호받는 인침을 받고 후 삼 년 반 천이백육십 일간 광야 페트라에서 보호를 받는다. 지금은 다니엘 칠십 일의 모든 비밀이 풀리고 드러나는 때이다. 지금은 주님은 공중재림 휴거를 눈앞에 두고 주의 종들을 통해서 경고의 나팔, 휴거의 나팔을 불고 계신다. 잉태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칠 년 환란 멸망이 홀연히 저희들에게 이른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일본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투하되기 전날 미군이 비행기를 통해서 멀리 떠나라고 경고의 삐라를 수없이 뿌렸다. 그 이튿날 히로시마 상공에 원자폭탄이 투하되고 초대형 구름기둥이 치솟으며 순식간에 경고의 삐라를 무시한 자들이 순식간에 죽음의 불로 녹아버렸다. 공중재림 휴거 사건은 어느 날 어느 시간에 눈 깜짝할 사이에 순식간에 홀연히 일어난다. 경고의 나팔, 휴거의 나팔을 등한히 여기고 깨어서 기름 등불 준비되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이 휴거의 날 휴거 탈락되어 슬피 울며 애곡할 것을 성경은 경고하고 있다. 다니엘 칠십일 회의 도면 차트와 패턴을 보면 육십구 일회에서 칠십 일회 패턴은 중단되었다. 칠십 일의 마지막 한 일에는 적그리스도 세계 통치자가 나타나서 이스라엘과 칠 년 언약을 맺을 때 한 일회가 시작된다. 적그리스도 세계 통치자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전 삼 년 반 동안 권력을 다진 후 후 삼 년 반 시점에서 유대인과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을 멸망시키려고 한다. 다니엘 구 장 이십사 절 칠십 일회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칠십 일회로 기한을 정한 히브리 원문의 뜻은 무엇인가? 허물이 마치며 허물을 끝내고 이것은 범법을, 범법을 그친다는 뜻이다. 죄가 끝나며 죄들을 종결시키며 이것은 죄들을 봉인하고는 속죄제를 끝내기 위한 뜻이다. 죄악이 영속되며 죄악의 화해를 이루고 이것은 과거의 죄는 덮어서 없는 것으로 하는 속죄를 뜻한다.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영원한 의를 가져오며 이것은 영존하는 의, 의로운 다윗 족보의 왕 메시아를 가져옴, 가져옴의 뜻이다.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환상과 예언을 봉인하고 이것은 새하늘과 새 땅을 궁극적인 완성으로 더 이상 계시가 존속되는 상황을 종결한다는 뜻이다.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킹제임스에서는 지극히 거룩한 이에게 기름을 부으려 함이라. 이것은 신성케 하기 위하여 거룩한 분에게 기름을 붓는다는 뜻이다. 칠십 일에는 어떻게 구성되었는가? 칠 일회가 있다. 칠 일회와 육십일 회의 도합 육십구 일회가 있다. 육십구 일회와 칠십일 회의 중간 공백기, 즉 간극의 시간 이천 년이 있다. 칠십일 회 중 마지막 한 일회가 있다. 지금은 이스라엘 성전 건축과 적그리스도 등장의 징조가 아직 없기 때문에 이천 년 공백기간 간극의 시간이 있으므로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공백기간 간극의 시간이 왜 있는 것인가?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 저희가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이스라엘이 메시아 주님을 심각하게 대적함으로 메시아가 십자가 사건으로 끊어졌지만 한 이레를 거치면서 이스라엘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역사를 이룬다. 주님을 거부함으로 이스라엘이 실족했지만 결코 넘어진 것은 아니라는 뜻이다. 이스라엘의 실족함으로 넘어질 수 없다라고 하고 이스라엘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렀다는 모순된 표현은 무엇인가? 이방인의 구원을 위하여 유대인들의 눈과 귀를 가려놓으신 주님의 놀라우신 뜻이 담겨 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이스라엘이 시기나는 것은 거룩한 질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질투를 통해 대환란을 거치면서 주님께 돌아오게 되는 놀라운 유대인 구원의 계획이 이루어진다. 칠십 일의 영적 암호를 성경을 통하여 칠십 일의 비밀을 해독할 수 있는 법을 풀어야 한다. 에스겔 사 장 육 절 어, 네게 사십 일로 정하였나니 일 일이 일 년이니라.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하여 하나님이 지정하신 특별 계산 원칙을 따라 사십 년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간적 예언을 해석할 때 하나님이 지정하신 특별 계산 원칙을 따라 칠십 일에 사백구십 일은 사백구십 년이 된다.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인맞은 십사만 사천 명이 두 증인과 함께 계시록 말씀같이 흰옷 입은 무리로 올라간다. 칠십 일에는 사백구십 년이다. 성경의, 성경의 사백구십 년 숫자는 하나님의 섭리의 숫자이다. 성경적 사백구십 년 숫자는 무엇이 있는가? 아브라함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을 갈 때까지가 사백구십 년이다. 모세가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너 가나안 땅을 갈 때까지가 사백구십 년이다. 모세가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너기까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을 살았고 아브라함이 가나안에서 육십 년을 살았으므로 사백삼십 년에 육십 년을 합치면 사백구십 년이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복지 점령 후 사울이 이스라엘 첫 번째 왕으로 세울 때까지 사백구십 년이다. 사사시대가 사백구십 년이다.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로부터 바벨론 포로가 되어 잡혀갈 때까지가 사백구십 년이다.
왕정시대가 사백구십 년이다. 칠십 일에 사백구십 년이 지나면 아담과 하와로 인하여 시작된 죄가 영원히 속죄함을 받고 죄와 허물이 이 세상에서 영원히 끝이 나고 사라져버린다. 다니엘서는 지금부터 이천육백 년 전에 기록된 예언서이다. 유대인의 달력은 일 년이 삼백육십 일이고 사 년마다 윤년이 있으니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 니산월 비씨 사백사십오 년 삼월 십사일 중건령에 육십구 일에 사백팔십삼 년을 더하면 에이디 삼십이 년 사월 육일이 계산된다. 에이디 삼십이 년 사월 육일은 예수님이 나귀 타고 호산나 찬송받으시며 왕으로 예루살렘성에 입성하신 날이다. 다니엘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미운 물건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지구 핵먼지가 사라지고 죽은 시체를 매장하는 기간이 사십 일이 지나면 세상과 우주를 불살라 버리고 새하늘과 새 땅과 영원한 불모 쓰레기 소각장으로 갈라진다. 지구 핵먼지 사십 일이 지나면 주님께서 지상재림하시어 천년시대가 시작된다. 아담에서 아브라함까지 이천 년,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 이천 년, 예수님부터 지금까지 이천 년, 육천 년이 지나고 천년 지구인 안식년 일천 년이 지나면 세상은 끝이 나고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린다. 칠 년 환란기에는 성령과 교회가 존재하지 않는다. 만일 교회가 대환란기를 통과한다면 반드시 성령과 교회에 대한 언급이 있어야 한다. 칠 년 대환란은 야곱의 환란, 어, 레위기, 어, 삼십 장 칠 절이다. 다니엘서에 말한 한 일의 칠 년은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고 교회의 시대가 아니다. 한 일의 칠 년은 또한 신랑 되시는 예수님과 어린 양 신부의 혼인잔치 기간이다. 예수님은 창세전에 태초의 천지를 창조하시고 시간을 창조하시고 만드셨다. 예수님은 시간을 창조하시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칠천 년을 시간을 가지게 하셨다. 구약의 사천 년, 신약의 이천 년, 천년왕국 일천 년으로 다 합치면 칠천 년이다. 영원 전부터 구약 사천 년이고 신약 이천 년이고 천년왕국 일천 년이고 도합 칠천 년 후에 영원 세계이다. 다니엘 칠십일 회 중에 마지막 한 일의 칠 년 환란 전에 일어날 휴거의 징조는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말씀이다. 미혹은 무엇인가? 삼위일체 핵심 교리를 가진 기독교를 무너뜨리기 위한 다신교의 종교 다원주의, 종교 혼합주의, 더블유씨씨, 엔씨씨케이 미혹의 영들이다. 칠 년 대환란을 통과할 만한 수준의 일반 환란과는 전혀 다르다. 사람의 의지력으로는 절대로 버틸 수 없는 칠 년 대환란이다. 그래서 칠 년 대환란은 통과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피해야 하는 칠 년 환란인 것이다.
대환란은 천구백 년 동안 마음이 닫혀지고 모세 오경에 머물러 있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는 유대인들을 위해 마련된 다니엘의 칠십일 회 중 한 일회의 기간이 야곱의 환란으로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이 계획하신 종말론 프로그램이 아닌 것을 성경은 확실하게 말하고 있다. 칠 년 대환란은 교회를 위한 것이 아니고 유대인들을 위한 대환란 프로그램이다. 유대인들도 사람이기에 대환란을 사람의 힘과 의지력으로 통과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과 이끄심으로 유대인들을 민족적으로 회개하게 하시고 대환란을 끝까지 통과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다 정해진 때가 있다. 노아 홍수도 백이십 년의 기간이 정해졌으며 애굽의 종살이도 사백삼십 년의 기간이 정해졌고 바벨론 포로도 칠십 년 기간이 정해졌고 초림은 칠십 일의 기간이 정해졌다. 이방인의 공중휴거가 종료되면 유대인의 한일의 칠 년 대환란이 즉시 가동된다. 이방인의 구원의 촛대가 전부 유대인으로 넘어간다. 유대인의 마지막 한일회가 가동되기 위해서는 이방인의 교회 시대가 휴거 사건으로 끝이 나야 한다. 한 일에는 칠 년이고 한 일에는 칠 년 환란을 의미하고 칠 년 환란 전의 교회 시대는 휴거로 막을 내리고 종료된다. 이방인 교회 휴거 시간 칠 년 대환란 유대인 시대 한 일에 한 일에 이것이 다니엘의 칠십 일의 예언이다. 휴거와 칠 년 대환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반드시 다니엘의 칠십 일회를 알고 이해해야 한다. 칠십일 회 중 육십구 일회는 지나갔고 마지막 한 일에 칠 년만이 남아있다. 마지막 한 일에 칠 년 대환란은 이스라엘의 환란과 회복의 때이지 교회의 때가 아닌 것이다. 마지막 남은 한 일에 칠 년은 교회 때가 아니라 야곱의 이스라엘의 환란의 때임과 동시에 이스라엘의 회복의 때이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하는 예레미야 눈물을 휴거 성도들은 본받고 깨어서 신부단장 휴거 준비하여야 한다. 휴거 후 세상에는 수많은 신자가 남겨질 것이고 적그리스도 통치하에 칠 년 대환란이 시작된다. 지구상에서 교회는 모두 파괴되고 사라지게 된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짐승표 육육육을 받게 된다. 그러나 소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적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목배임을 받고 순교한다. 휴거 성도들은 예수님의 혼인식인 공중강림 휴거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칠 년 대환란 하늘의 끝에 오시는 지상재림을 구별해야 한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공중강림 휴거와 지상재림의 때를 동시에 언급하고 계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구원 칠십 일회와 교회인 이방인의 큰 구원 휴거를 나누어서 다루고 계신다. 휴거 성도들은 성경 속의 종말에 관한 많은 구절들에서 공중강림 때와 지상재림의 때를 구별하여 보아야 한다. 칠 년 대환란은 야곱의 환란 예레미야 삼십 장 칠 절이다. 슬프다 그날이여 비할 데 없이 크니 이는 야곱의 환란의 때가 됨이로다. 칠 년 대환란은 야곱의 환란으로서 다니엘서에 말한 마지막 한 일의 칠 년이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지 교회 시대가 아닌 것이다. 또한 예수님과 신부의 혼인잔치 기간이다. 칠 년 대환란 기간 칠 년 동안 하늘에서는 예수님과 신부의 혼인 예식과 혼인잔치가 있다. 예수님은 창세전에 계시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시간을 만드셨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칠천 년이다. 구약 사천 년, 신약 이천 년, 천년왕국 천 년을 다 합치면 칠천 년이다. 시간은 미래, 현재, 과거로 구분한다. 하나님의 시한을 일곱 수로 정하셨다. 창세기 일 장 육 일 창조 사역을 진행하시고 칠 일째는 안식함으로 창조 사역이 칠 일 동안 이루어졌다. 일곱 수는 완전 숫자이며 완성의 숫자이다. 하나님께서 인류의 역사를 일곱 수로 시한을 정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초월하신 분이시지만 인간이 죄인으로 타락하였기 때문에 시작과 끝이 있고 창조에서 종말까지 시간이 있게 된 것이다. 칠천 년 시간은 인류 구속의 기간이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의 시한도 칠십일 회이다. 땅끝까지와 땅끝 자락까지 복음 전파는 누가 하는 것인가? 이방교회는 땅끝까지 복음 전파하다가 공중 휴거 때 휴거되어 천국으로 올라간다. 유대인은 칠 년 환란 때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복음을 남은 땅 끝 자락, 끝, 끝자락까지 복음 전파하기를 완성한다. 유대인을 대상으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칠 년 대환란을 통과하고 견뎌내고 이겨야 한다는 핵심 포인트다. 이방인을 대상으로 장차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칠 년 대환란을 피하고 주님의 신부로 주님 앞에 서도록 깨어 있으라는 메시지 핵심 포인트이다. 칠 년 대환란은 교회가 아닌 선민 이스라엘을 위한 야곱의 환란이다. 사랑하고 아름답고 보석 같은 주님의 신부들을 칠 년 대환란 불 가운데 던지는 신랑은 없다는 것이다. 아멘.